네, 성우입니다. 어, 사람 굉장히 없네요. 예. 그냥 랜덤 하기로 했습니다. 랜덤. 예. 사람이 너무 없다. 아, 사람이 없어. 음, 아, 초각성. 또 여기서 파이어가 나올 줄이야. 아, 초각생은 팬더네요. 그리고 너님은, 어, 뭐, 뭘로? 그리고 너님은 파이어. 예. 죽으, 죽으려고 하시는 거죠, 파이어. 십 원짜리 그렇게 지다니. 예. 음, 아마 할 수 있, 파이팅. <coughs> 진심 입구막 해야겠다. 어, 후방 따위 없다. 진, 진심 입구막 해야겠다. 와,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어, 진짜 입구에만 다 지어야겠다. 예. 와, 이거는 정말 빨리 달려야겠는데? 예. 아, 일단 사람이 없어서 계속 기다렸는데 네 명밖에 없어가지고 네 명까지도 오래 기다렸어요. 한 지금 한 오 분 이상 기다린 것 같아. 방 만들고서. 근데 이게 오 분이라는 게 짧은 시간 같이 보여도 대기방에서 오 분이면 굉장히 긴 건데, 예, 왜 오버워치 할 때도 막 이 분만 안 해도 아, 왜 이 분인데 큐가 안 잡히는 거야 막 이러고 있는데 오 분 동안 대기하고 있으면 엄청 긴 시간이니까. 예. 진짜 많이 기다렸는데 안 들어와서 뭐 어쩔 수 없죠 뭐. 아니 근데 방들은 많았어 되게. 어, 방들은 되게 많았는데 이상하게 방은 많았는데 사람이 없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뭐 어쩔 수 없지 뭐. 방, 방은 많은데 사람이 없으면 다른 방 갔나 보요. 뭐 그렇, 그렇게 생각하고. 예. 아, 딱 제가 썼던 방식하고 똑같죠. 예. 지그재그가 아닌 것 뿐이지. 십 원, 삼십 원, 구십 원. 예. 만인에게 통용되는 방법이지. 특히 팬더한테는. 예, 이쪽 파, 와, 이쪽 파, 이백칠십 지었어. 성우님, 파이어는 구십 원 도배야 가, 가다가 플래시. 이백칠십은 안 지어도. 아, 그래도 같은 파이어인데 같이 살아있어야지. 음, 나 혼자 살면 뭔가 좀 그렇잖아. 에휴, 입구컷. 입구컷을 노리고 갑니다. 그냥 무작정 입구컷이지 뭐 이런 건. 뭐 혼자밖에 없는데 달릴 사람. 이러면 좀 곤란하긴 한데 상성이니까. 예. 상성은 또 안 죽잖아요 또. 이게 또 상성인데. 그때 이제 딱 이제 보라가 달려주는 센스. 음, 필요 없긴 한데 앞에 다 지을 때까지는 좀 있는 게 나을 텐데. 아예 없는 거보단 막 실피로 살아남는 경우도 있어서.
요즘 아메리카노 좀 먹고 있습니다. 맛은 없는데. 믹스를 줄이고 <clears throat> 예전에 커피 많이 먹을 때는 하루에 막 서른 잔 믹스 커피로. 연화 커피 되게 맛있죠? 예, 그거는 내가 봤을 때 커피가 아니야. 어, 그건 단 우유야, 단 우유. 어, 연화 커피 제일 즐겨 먹었어요. 한 하루에 삼십 잔 이상. 어, 많으면 막 사십 잔 이렇게. 그래서 한 삼 일에 한 번 내지는 오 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 백 봉짜리 그 커피 있잖아요. 백 봉짜리. 그거 동강 내고, 예, 믹스. 근데 되게 커피 좋아했었는데 요즘 글쎄요. 예, 커피 아메리카노만 계속 먹고 있어요. 예. 믹스를 줄이고 몸에 안 좋다니까. 예, 믹스 줄이고 그냥 저 뭐야 그것만 뭐지? 아메리카노만. 뭐야? 아, 상성이구나. 어쩐지 안 죽는다 했다. 꼭 이렇게 안 맞고 가는 애들이 있다니까. 골치 아프게. 아...
음, 좋네요. 지옥문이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에, 요것도 상성이구나. 공성상성 진짜 싫다. 네. 앞에다 지으면 놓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뒤에다 지어서 기회를 엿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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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즘 제가 저 뭐야 먹는 걸 좀 줄이고 있는데, 아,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배고프면 잠 잘 안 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한 열두 시쯤에 자는데 아침 막 여섯 시 일어나가지고, 아, 배고프니까 잠도 잠자다 깨는 거예요 자꾸. 아, 원래 한 여덟 시쯤에 일어났는데 일곱 시나. 좀 곤란합니다 요즘. 아, 힘들어요. 잠이 약간 좀 덜 깬 느낌? 음. 아, 인제야 이해를 하셨군. 왜 구십 원을 도배해야 되는지. 됐어. 준비는 다 됐군.
이놈의 공성상성은 진짜 극혐이야. 이제 앞에다가 짓겠습니다. 뒤에는 다 지었기 때문에. <laughs> 유, 컴퓨터 한 대밖에 안 돌리고 있는데 방이 더워져가지고 에어컨을 그냥 저거 뭐야 냉방이 아니라 공기청정으로 해서 켰는데 살짝 더운 감이 있네요 아직도. 공기청정도 의외로 시원한데 냉방하면 춥고, 어, 그냥 냉방 틀 날씨도 아니고 해서 공기청정으로 틀어놓는데 의외로 시원하거든요 이게. 근데 약간 더워. 몸에 땀, 아이 저 땀이란다. 뭐냐, 온도도 좀 많이 올라간 것 같은 느낌? 아... 너무 안 죽는군. 여기다가 요거랑 하나 더 지어놓을게요. 여기다가 이렇게 두 개. 파랑 뭐야? 왜 놓쳐? 멀록인데 놓친 거야? 오바 아니니? 근데 지옥문 열릴 것 같기도 하면서도 안 열릴 것 같긴 해. 시간상으로는 열리는데 확실하게. 음... 아... 뭐야, 상동이야? 어쩐지 안 죽는다 했다.
요즘 저도 오버워치를, 오버워치를 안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아마 캐릭터 다 확인한 건 아닌데, 제가 캐릭터가 네 개 있거든요, 네 개. 그 중에 이제 경쟁전을 돌릴 수 있는 건 세 개 캐릭터고, 근데 요 어제, 어, 엊그저껜가 확인해보니까, 아, 어젠가? 캐릭터 보니까 다 다이아다. <laughs> 다 다이아야, 다 다이아. 그래서 어제 잠깐 오버워치 좀 했거든요. 마스터 캐릭으로. 근데 이제 마스터 캐릭까지만 키운 걸로, 예, 했는데 몇 시간 지나주지 않았는데 다시 마스터 찍어버렸어요. 그게 이게 human, human user라고 점수가 삼천까지 떨어지는데 문제가 뭐냐면 휴먼 유저다 보니까 점수 기존 점수에서 매칭이 잡히는 거예요. 점수가 팔십팔 점씩 오르대. 팔십, 팔십팔 점. 예. 이기니까 팔십팔 점씩 올라. 환장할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삼천까지 떨고 나왔던 게, 예, 다시 어이없게도, 예, 삼천오백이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접었어요. 아, 뭐 이런 상황이 있어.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예. 진짜 농담 같지 않은 농담이었습니다. 아, 그래서 한 판 이기니까 팔십팔 점으로 두 판 이기니까 몇이었지? 하여튼 거의 비슷하게 올라갔어요. 팔십팔 점에서. 왜 이렇게 돈이, 돈이 너무 쌓인다니까. 구십 원 도배하면. 상성이냐? 상성이네. 파란색은 뭐 그럭저럭 잡고 있고. 얘는 아예 제왕테크로 탔네. 뭐든 조화롭게 가는 게 중요한데.
What is it? Yes, job done. Off I go then. All job done. Job's done. Off I go then.
All right. Off I go then. Done. Righto. Yes, me lord. Job's done.
정, 정신이 지금, 와, 정신 몽롱하다 지금.
Job's done.
와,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
Job's done. Job's done.
피곤함을 좀 느끼네요. 아, 말이, 말이 제대로 안 나와 지금.
Job's done. Job's done.
일단은 유령선.
Job's done.
야, 역시 제왕이 좋긴 좋구나. 제왕 도배에서 막는 거 보니까.
Job's done. Yes, my lord. What is it? Job's done. Righto. Yes, my lord. All right. Yes, my lord.
돈 쌓이기 전에, 예, 제왕 더 짓겠습니다.
Job's done. Off I go then. Righto.
더 짓는 건 아니지. 어, 새, 새로 짓는 거지.
Job's done. Job's done.
제왕이 확실히 세긴 세다.
Job's done. Job's done.
체크메이트.
Job's done. Yes, me lord. Off I go then. Yes, me lord. Righto.
잘못하다가 시련의 문이 열리겠는데? 하얀 띠.
What is it? Done. Off I go then.
핸도 잘 잡네.
Job's done.
지금 너무 <laughs> 졸려가지고 반쯤 정신을 놓으면서 게임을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와, 이렇게 졸릴 줄이야 진짜. 농담이 아니야 이거. 와, 눈 개감겨 지금. 와, 문제는 필사의 의지를 가지고서 아니야 이거는 무조건 무조건 찍어서 올려야 돼 라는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예, 백날 도루묵이죠. 잠이 안 깨요 지금. 죽을 것 같아요. 예, 미치겠어 지금. 와, 정, 정신이 끊긴다 계속. 흡사 지금 기분이 어떠냐면, 왜 그 옛날에 환세취호전이라는 게임을 할 때 제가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거 되게 잘 만들었다고. 예, 인기몰이 못됐지만 아쉬운 것도 많은 회사긴 하지. 하여튼간 그거 할 때 그 무슨 몬스터를 잡는 게 있었는데, 그게 원래 몬스터를 잡, 잡고서 깨는 게 아니라 다른, 아, 로드, 아, 로드. 아, 지금 미쳤어 지금. 그 뭐였지? 아, 몬스터를 잡고서 깨는 게 아니라 몬스터를 그 안 잡는 방향으로 해서 갔어야 되는데, 제가 예전에 그 환세취호전 한다고 어 이거 뭐야 이거 잡아야 되나 하고 생각하고 그것도 잡았거든요 또. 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벽에, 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몬스터 만나면서 계속 기술 레벨업하고 레벨업 해가지고 피, 피통을 딱 그 뭐냐 그거에 맞게 해서, 예, 피통, 피통을 딱 잡을 수 있게 해서 깼는데, 와, 그때 진짜 무의식으로 했어요. 무의식으로. 자, 꾸벅꾸벅 졸면서 하고 막 눈, 눈 뜨고, 어, 뭐야 내가 왜 여기 있지? 뭐 이러고 있고, 내 손 왜 멈춰있냐 막 이러고 있고. 그때 진짜 한창 그렇게 해가지고 그거 비밀 히든 같은 걸 깨기 위해서, 예. 그거 깨면은 기술 주는데 그거 기억, 아, 그 기술에 대해서 아직도 기억, 기억해요. 맹호 룰룬권이야. 맹호 룰룬권. 예. 그게 뭐냐면 뭐냐 그 병원에서 그 스마슈, 스마슈 에피소드 쪽에서 나오는 건데, 아니 기술은 아타오 거고, 예. 기술은 아타오 건데 그 스마슈가 나오는 곳에서 퀘스트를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예. 하여튼, 하여튼간 그거 한창 할 때가 진짜 그래가지고 무슨 골렘 잡는 거였는데 그 벽상에 잡는 게 아니라 나갔다 들어오면은 열리는 거였어요, 그게. 근데 나갔다가 다시 안 들어오고 그 골렘 뭐야 이 골렘 왜 이렇게 세? 이거 잡아야 되는데 하면서 벽에다가 들이받고서 계속 왔다 갔다만 했습니다. 예. 한창 그 짓만 했나 한참. 진짜. 그래서 결국 잡았어요 그걸. 예. 몇, 몇 시간 걸렸는지는 이제 감도 안 잡히고 너무 많이 해가지고. 와 진짜 그때만 해도 한창 환세취호전이 그렇게 재밌었는데. 그래서 환세취호전만 다섯 번인가 여섯 번 깼어요. 와 진짜 재밌었어. 다 깨고 나서 몇 년이 흐른 후에 에디터가 있다는 걸 알았지. <laughs> 아직까지도 사람들 머릿속에 많이 남아있는 게임이지. 아 근데 지금 진짜 정신 몽롱하다. 와 이거 이것만 찍고서 바로 자야 될 것 같아요. 아 가면이라도 좋으니까 눈이 아주 몽롱하네. 피로감이 안 풀리는 건가? 왜지? 뭐 하여튼간 예, 돈이 뭐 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돈은 다 못 썼지만 예, 천 원 남았네요. 예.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일단은 예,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오늘 정말 피곤하네요. 아, 어, 자면서 한 것 같아 방금. 말하다가 눈 정신 한번 싹 끊기고 말하다가 정신 한번 싹 끊기고 그런 느낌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잠을 안 잔 게 아닌데 제가 한 여섯 시간 자, 정도 잤거든요. 여섯 시간. 열두 시에 자서 여섯 시쯤에 일어났으니까 여섯 시간 잤는데 어, 그 두 시간이 너무 큰 것 같아요. 여덟 시간은 자야 되는데 최소한 여섯 시간이면 사람 미치지. 이것도 저것도 다 배가 고파서. 뭐 하여튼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